뭐 일수는 한 사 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이십이 일 저녁부터 해서 이제 이십육 일 저녁이 됐으니까 사 일. 오십오 레벨은 아침에 찍었는데 그래도 존망게임 콘텐츠로 이제 이 게임이 어떤가, 어떤 식으로 육성이 되어가고 있나, 어떤 식의 육성 속도를 보여주고 있나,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영상만 보시는 분들도 좀 인지하고 어 다음 링크 캠프 때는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른 분들에 비해 사 일 늦게 시작했죠. 이 서버가 이제 십팔 일 날 열렸으니까. 그래도 레벨 랭킹도 많이 따라오고 성장도도 꽤 많이 따라오지 않았나. 이 사 일이라는 시간이 어 가볼만 하지 않을까 했는데 이 게임이 그래 고인 사람들이 많아. 이거 어지간한 지식으로는 이제 나는 비빌 수가 없더라고. 워낙 고수들이 많아가지고. 어찌됐건 뭐 그렇게 해서 좀 하다 보니 뭐 한 삼, 사 일? 삼 일 조금 넘은 시점에서 오십오 레벨을 달성했고, 그래서 왜 전직을 아직도 안 했냐. 아 근데 이 삼 차 전직을 하는 이 순간을 형들이랑 같이 하려고 지금 거의 한 뭐 한 이십 시간가량 경손실을 내면서 참아왔습니다. 나 잘했지? 그래서 이제 삼 차 전직을 할 건데 삼 차 전직이 아마 요 레벨 보상에서 주지 않나? 그죠? 여기에서 삼 차 전직 재료. 근데 또 삼 차 전직하면 이 기술서 때문에 뭐 총 대포로 넘어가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가지고 아직은 아닌가? 각설하고 삼 차 전직부터 할게요. 네, 삼 차 전직. 자, 오십오 레벨 달성 전직 지원 상자. 요걸 까면 동동동 주는데 또 여기서 스펙업이 돼요. 우선은 영웅 장비를, 자 그러면 네마니치가를 받아서 요 녀석을 사 강까지 때리고 축 사 대 보자. 사 대 하나 받고 육 뜨면 되잖아. 육 간다. 삼십 퍼센트 무조건 축이야. 갑니다. 삼, 이, 일, 탁. 그렇지. 봤죠? 나야! 어? 낮은 확률에 강한 남자. 예? 무조건 축이라 그랬잖아요. 나 이렇게 될 줄 알고 있었어. 자, 그럼 방어 이 정도만 띄우면 되겠지? 칠 강 써야 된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어? 아 잠깐만. 아 메로빙거가에다 쳐발랐네. 야 근데 야 이거 세공석이 왜 이렇게 모자라냐? 이거 축이라서 좀 여기다 쓰기 아깝지 않아? 나중에 캐시악세 뭐 팔 강이나 이런 거에다가 상관없나? 일이라도 뜨면 우선 멈춰야 돼. 어 잠깐만. 병. 어휴. 이거 뇌출혈 맞다니까? 아 일이라도 뜨면 멈춘다 그랬는데 얘 왜 위, 위, 위에 올라가 있냐고? 아 이러면 축이 써야 되나? 열 개만? 아 잠 병. 에이. 야 나는 분명히 갑옷을 눌렀는데 왜 장신구가 선택이 되냐? 다시 간다. 네마니치가 일 한 번 더 뜰 것 같아. 아, 근데 요번에 일 나오면 좀 멈출게요. 세공석 여유가 안 되니. <laughs> 자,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걸로. 자, 됐고. 이제 삼 차 전직 스킬 배우기 전에 삼 차 전직을 먼저 하자. 또 삼 차 전직 스펙업이 많이 되거든요. 사천만 골드를 모아라. 그리고 모리온 삼백 개는 들고 있어라. 이 조언을 받들어 모셔가지고 간다! 삼 차 전직을 하러. 슉. 둥. 복귀 아닙니다. 진짜 복귀 아니에요. 근데 머리가 이러고 체형은 남잔데 머리가 이러니까 역해가 남자 얼굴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딱 때리고. 아, 아, 그러지 마. 아, 미안해. 내가 나중에 다이아 벌어가지고 너 커마 꼭 시켜줄게. 알겠지? 팬텀 스나이퍼. 우. 그런 신규로 생긴 스킬이 실명. 아, 일정 확률로. 궁서 스킬은 아예 몰라가지고. 쿨감 이십 초짜리니까 요런 거 있고. 침식. 삼 차 전직 하면 가장 체감이 많이 되는 게 딜이 세죠. 스킬이나 뭐 이런 뭐 그런 거 배우는 것들도 있지만 확실히 민첩이랑 뭐 깊이 많이 올라가는 거 그런 데서 체감이 좀 많이 되는 편이죠. 아, 그리고 지금 장비 상태를 좀 보여드리자면 그냥 기본 강화 그리고 그 상자에서 주는 그런 장비들만 쓰고 있어요. 그런 장비들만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악세 같은 경우는 칠칠칠 이제 주요 옵션들 명방 올라가는 악세들은 다 칠 띄워놨고, 아무튼 이제 주월은 팔 띄워서 이렇게 쓰고 있는 상태고. 자, 그러면 오십오를 찍었으니 이제 마력 주입도 살짝 뭐 여기는 뭐 나중에 건드려도 될 것 같고, 여기 열리던데? 그래, 여기는 뭐야? 뭐가 들어가는 거야? 마력 공학 결정? 월장석이랑 혼합시약이 들어가? 왜 이렇게 비싸? 그럼 그 밑에 거는? 여기 마력 홍염 결정? 얼, 언론이 들어가? 이거 뭐 주는 거 없나? 저거는 무조건 제작해서 구하는 게 맞나요? 무조건 제작이 맞아? 그러면 기회는 몇 번 없네. 어, 그러면 있는 거 최대한 만들어서 여기서 쇼부를 봐야 되네. 자, 갈게요. 여기는 깊이나 원피? 올맥스 떠서 이 명중이 그거 땡기는 게 베스트긴 하네. 여기는 기술 방어, 피브이 방어 간다. 한 발씩 이렇게 가야지. 탁. 아, 이게 원거리 피해 떴으면 그냥 타협 보고 멈췄을 건데. 오, 아, 피브이피 버려. 피브이 방어, 기피 오. 야, 근데 여기는 비싸니까 잠그면서 돌려야 되나? 범위 피해 감소, 피감 십. 이 정도 그냥 멈출까? 아닌가?
열 개. 어? 야, 이거 그냥 쓸까? 이거는? 아니면 요거 두 개 잠그고 한 바퀴만 돌려볼까? 두 개 잠그면 몇 다이아? 이백 다이아? 맛만 보자. 야, 이거 max 뜨면은 방어 이 땡기는 거 아니야? 피브이 방어가 굳이 안 떠도. 톡! 아, 아, 뭐, 뭐야, 씨발. 안 돌아간 건가? 사장님 여기 이백 다이아 먹었어요! 톡! 어, 이 씨발. 톡! 어! 톡! 이거 뭐, 그 같은 거만 나와? 이거 뭐야? 자, 저기는 우선 스트레스 받, 받으니까 여기? 여기는 뭐야? 피브이이 추가 피해. 안 그래도 명방은 되는데 딜이 부족하다는 걸 많이 느꼈거든? 다 띄우면은 이거 필요 없어. 그냥 가운데 피브이이 추가 피해만 노립니다. 저기는. 여기는 명방 추가 피해. 여기는 오케이. 그냥 대충 눌러놓고 타협 보면 되겠네. 여기는 이제 추가 피해만. 일반형 추가 피해도 좋다. 톡! 어? 야, 이거는 그냥 멈추자. max도 뭐 내가 당장 쓸 것도 아니고. 자, 다음. 우선 돌리고 생각해. 어? 아, 이게 마음에 안 드는데? 아니, 한 번 잠궈. 이 피해. 우선 저장해. 좋은 거라고? 싫어, 피브이피 안 해. 나는 몬스터랑 놀 거야. 야, 이런 캐릭을 무슨 라인을 하냐? 지금 시점에서 함부로 건들기에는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 자, 여긴 버려. 됐어. 난 무과금이야. 어? 성장도 이십사만이 됐대. 그렇다는데요? 어? 야, 개 좋아. 왠 줄 알아? 지금 내가 이거 전설 try 한번 하면 쫙 열리거든? 여기까지? 좋은데? 이거 영웅에서 전설 아닌가? 영웅이 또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 아, 두 개 있어야 되네. 우선 이거부터 하자. 근데 빵꾸가 많아가지고 두 개 다 중복이 될까? 하긴 난 재주가 없으니까 두 개 다 중복될 수도 있어. 슛. 한 마리. 그럼 얘도 받아버리자. 어쩔 수 없다. 너구리? 오, 됐어. 이러면 전설 일 트 되고, 그죠? 빵꾸도 하나 채웠고, 기피 삼, 피감 삼, 명방, 명방 삼십? 괜찮아. 어차피 실패할 거야. 어? 어차피 실패할 건데 실패하면 빵꾸가 차겠지. 혹시 모르니까. 어? 혹시 모르니까. 쓸데없이 여기다 운 써가지고 전설 뜨지 마라. 어? 오씨!
근데 이거 야, 생각해보니까 허수아비를 넣을 정도는 아니잖아. 전탈 십만 원이면 한두 마리 주던데. 근데 먹으니까 좋긴 좋아. <laughs> 야, 근데 전설, 이 전설 이펙트, 약간 뽑기랑 합성은 나크가 진짜 기가 막히게 뽑았, 나크가 기가 막히게 뽑았어. 얘는 그냥 받아서 보유효과 받아야 되겠다. 어, 방어 오! 개꿀이네. 방어 오. 근데 그거 아세요, 형들? 내가 필살기로 남겨둔 게 하나 있네. 빵꾸 선택 소환을 내가 이거 아예 안 쓰고 있었거든? 빵꾸를? 아니야. 여기 보상에서 또 주네? 두 개. 오, 또 줘? 세 개. 이건 뭔데? 유구학세. 또, 또 줘? 영물? 야, 이러면 무조건 영물 맞아 있네. 그치? 이건 무기고. 이것도 킵해놔. 선택 소환이니까. 야, 여기서 영물 하나 딱 뽑으면 명방삼까지 깔끔하게. 하나, 둘, 셋, 딱! 어? 아직 기회는 한 번 남았다. 어? 아직 기회는 한 번 남았다. 여기에서 컬렉이 하나, 둘, 셋, 탁. 그렇지. 어? 어? 잠깐만. 야, 영웅전설이 지금 전설이 나온 거야? 나는 이 레드다만 보고 있었는데? 이거 나올 확률이 일 퍼센트예요? 그래? 무슨, 야, 너 뭐 올라가니? 아이, 맛이 없네. 야, 뭐 이렇게 잘 나오냐? 신규 하나 받으면 되겠지 그냥? 얘가 더 이쁜 것 같아. 얘 받아야지. 됐어. 그냥 받아, 받아. 확정. 됐어. 그러면 명방까지 깔끔하게.